저는 결혼 오 년 차 주부입니다. 대학 시절 만난 남편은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친구들은 저를 부러워했습니다. 좋은 사람 만났다는 말을 수도 없이 들었고 저 역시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행복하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언제나 오래가지 않는다고 하죠. 제가 몰랐던 건 그 다정함 뒤에 숨겨진 배신의 그림자였습니다. 남편은 회사에서 인정받는다고 늘 자랑했습니다. 바쁘고 힘들다며 주말에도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처음엔 그런 남편이 대단하다 생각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출장은 너무나 규칙적이었습니다. 한 달에 꼭 두 번 주말을 낀 일정이 반복됐습니다. 또 주말에 출장이라고? 가족이랑 시간을 좀 보내면 안 돼? 제가 물으면 남편은 늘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내가 놀러 가는 줄 알아? 다 회사 일 때문이야. 이해 좀 해.
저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이해하려 했고 믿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엔 알 수 없는 불안이 점점 자리를 넓혀갔습니다. 어느 날 남편의 양복을 세탁하려고 주머니를 뒤지던 순간이었습니다. 딱딱한 플라스틱이 손끝에 잡혔습니다. 꺼내보니 호텔 카드키였습니다. 그 호텔은 지방 출장지와는 거리가 먼 서울 시내의 고급 호텔이었습니다. 순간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머릿속이 새하얘지고 손이 떨려 카드키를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설마 아니겠지? 출장이라더니 거짓말을 한 거야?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지만 동시에 차갑게 가라앉는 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저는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의심스럽게 보였고 제 머릿속엔 최악의 장면이 계속 재생되었습니다. 그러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확인해야 해. 아니면 미쳐버릴 거야. 남편이 또 출장이라며 캐리어를 끌고 나간 날, 저는 곧장 그 호텔로 향했습니다. 호텔 로비에서 엘리베이터를 타는 제 손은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고 다리는 후들거려 걸을 수도 없을 만큼 떨렸습니다. 방 앞에 서서 카드키를 꽂는 순간 제 심장은 귀 옆에서 쿵쾅거리는 듯했고 손끝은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두려워했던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남편이 낯선 여자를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마치 연인처럼 신혼부부처럼 행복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순간 제 눈물이 쏟아질 뻔했지만 이를 악물었습니다.
울면 제가 지는 거니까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었고 녹음 버튼을 눌렀습니다. 남편의 웃음소리, 상간녀의 애교 섞인 목소리. 그 모든 게 제 심장을 갈기갈기 찢었지만 저는 참았습니다. 그날 저는 이미 복수를 다짐했으니까요. 집으로 돌아와 저는 밤새 울었습니다. 하지만 울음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대로 무너질 순 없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저는 사진, 녹음, 카드 내역, 호텔 영수증까지 모두 모았습니다. 그리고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변호사는 제 서류를 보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남편도 그 여자도 빠져나갈 수 없어요. 그 말에 저는 오랜만에 숨이 트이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결혼기념일 파티를 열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아무것도 모른 채 기분 좋게 준비했고 양가 가족과 지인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저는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오늘은 남편의 진짜 모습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스크린에는 호텔에서 찍은 사진이 나타났고 녹음 파일이 울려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남편은 얼굴이 하얗게 질려 말을 더듬었고 상간녀는 고개를 푹 숙인 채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그때부터 두 사람은 서로를 탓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소리쳤습니다. 내가 꼬셔서 이렇게 된 거잖아. 상간녀는 울부짖듯 소리쳤습니다.
웃기지 마. 당신이 회사 돈 빼돌린 거 내가 다 말해버릴 거야.
순간 사람들은 술렁거렸습니다. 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이제 끝이 보였으니까요. 예상대로 일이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상간녀는 남편의 횡령 사실을 경찰에 폭로했습니다. 결국 남편은 회사 자금을 빼돌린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하지만 상간녀 역시 공범으로 연루되어 함께 수갑을 차게 되었습니다. 신문 헤드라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유부남 간부 내연녀와 회사 돈 빼돌리다 구속. 남편은 모든 걸 잃었습니다. 직장도 명예도 가족도. 상간녀 역시 사회적으로 매장되어 다시는 고개를 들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미 이혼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법원은 남편의 재산 절반과 위자료, 양육비를 저에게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저는 아이와 함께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새로운 가구, 새로운 커튼, 새로운 공기. 남편의 그림자가 없는 그 공간에서 처음으로 숨이 쉬어졌습니다. 처음엔 너무도 아팠습니다. 배신의 상처는 깊고 쉽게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깨달았습니다.
배신은 반드시 배신자에게 돌아온다. 그 끝은 사랑이 아니라 파멸이라는 걸요. 이제 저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남편과 상간녀가 감옥에서 어떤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든 그것은 제 삶과 아무 상관없습니다. 저는 아이와 함께 웃으며 살아갑니다. 이제는 두려움도 배신도 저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불륜의 끝은 언제나 파멸이다.